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삼 학년 영어 이 학기 칠 단원에 나오는 I like chicken. 나는 치킨 좋아해. 여러분도 치킨 좋아하시죠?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말하고 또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이렇게 묻고 답하는 내용을 함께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이 내용은 천재교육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들이 쭉 나와 있죠? 여기 나오는 단어들을 선생님하고 한번 볼게요. Bread, 빵. Bread, 빵. Fish, 생선. Fish, 생선. Milk, 우유. Milk, 우유. Salad, 샐러드. Salad, 샐러드. Steak, 스테이크. Steak, 스테이크. Juice, 주스. 우리 먹는 주스 있죠? Juice, 주스. Chicken, 선생님도 치킨 좋아해요. Chicken, 닭고기죠. Cookie, 쿠키. 쿠키. 쿠키랑 쿠키, 우리나라랑 쓰는 말이 똑같죠? 이렇게 똑같이 쓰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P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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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e. Curry, 카레. Curry, 카레. Vegetable, 야채. 당근, 양파, 오이 이런 것들 야채라고 하죠? Vegetable, 야채. Fruit, 과일. Fruit, 과일. 굉장히 단어가 많죠. 하지만 하나하나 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면은 반복해서 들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나오는 단어, 이제 표현들은 묻고 답하는 내용들인데, 너 뭐뭐 좋아하니? 이렇게 묻는 표현이에요. Do you like? Do you like steak? 너 스테이크 좋아해? Do you like steak? Do you like steak? 붙이면 Do you like steak? 너 스테이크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면 좋아하면은 Yes, I do. 안 좋아하면 No, I don't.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여기 do you 이렇게 해서 do로 물어봤으니까 대답할 때도 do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Do you like? Yes, I do. 싫으면은 No, I don't. 여기 don't는 do 다음에 not, 좋아하지 않아, not이 붙은 건데 이거를 do하고 not하고 붙이면 don't 이렇게 되는 거예요.
Do you like steak? Yes, I do. No, I don't. 이렇게 묻고 답하는 표현을 알아봤습니다. 자, 친구들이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지 볼게요. 여기에는 우주랑 에이미랑 둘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들이 세계 음식 축제에 가서 영국에서 나온 음식을 보고 있어요. 영국. 영국에는 어떤 음식이 있는지. 그래서 우주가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What's this? This니까 가까운 곳에 있겠죠. What's this? What's this? 이게 뭐야? 이렇게 우주가 에이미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에이미가 It's a steak pie. 이거 스테이크 파이야. 파이 스테이크야. 어, 어떤 거냐면 빵으로 된 파이 안에 스테이크가 듬뿍 들어간 거예요. 소고기 스테이크가 듬뿍 들어간 거. It's a steak pie. 그러니까 빵이랑 고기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이렇게 칼로 잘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되겠죠? It's a steak pie. Do you like steak? 그럼 너 스테이크 좋아하니? 그러니까 에이미가 Yes, I do. 어, 좋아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주랑 에이미랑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What's this? It's a steak pie. Do you like steak? Yes, I do.
Yes, I do. 이렇게 대답하죠. do로 물어보니까 do로 대답했어요. What's this? 이게 뭐야? It's a steak pie. 이거 스테이크 파이야. Do you like steak? 너 스테이크 좋아해? Yes, I do. 이렇게 대답했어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What's this? It's a steak pie. Do you like steak? Yes, I do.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친구들이 나오는지 볼까요? 여기는 칸하고 보라하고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인도 음식 탄두리 치킨을 보고 있어요. 탄두리 치킨, 인도 음식 중에서 좀 카레하고 이렇게 섞어서 만든 치킨이 있거든요. 그것을 보고서 이제 칸하고 보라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칸이 물어봐요, 보라한테. Do you like chicken? 너 치킨 좋아해? 이렇게 하니까 보라가 No, I don't. 아니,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래서 I like curry. 나는 카레를 좋아해 라고 보라가 얘기했어요. 음, 치킨을 안 좋아하는 친구도 있군, 있군요. 그러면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칸하고 보라가 이야기하는 내용.
Do you like chicken? No, I don't. I like curry.
I like curry. 나는 커리 좋아해, 카레 좋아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칸이 먼저 물어보죠. Do you like chicken?
Yes, I do.
자, do you like chicken?
Do you like chicken?
음흠.
No, I don't. I like curry.
아니, 좋아하지 않아. 나는 카레 좋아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칸이 치킨을 좋아하냐고 묻고 보라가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카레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I like curry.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자, 그럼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Do you like fruit? 여기서 fruit는 과일이에요, 과일. 너 과일 좋아해? 라고 묻죠. Do you like fruit? 그러니까 Yes, I do. 어, 좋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Do you like vegetables? 너 야채 좋아해? 라고 물어보니까 Yes, I do. 네, 좋아요. 어, 좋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Vegetables, 야채. 야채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친구도 있죠. 근데 이 친구는 좋아한대요. Do you like fish? 너 생선 좋아해? 여기서 fish는 이제 우리가 먹, 먹을 수 있는 생선을 이야기하겠죠. 음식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는 No, I don't. 좋아하지 않는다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Do you like bread? 너 빵 좋아하니? 그러니까 No, I don't. 아니, 좋아하지 않아 라고 대답했고, 그 다음에는 Do you like cookies? 너 쿠키 좋아해? 라고 물어보니까 Yes, I do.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Do you like milk? 너 우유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No, I don't. 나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 한번 이야기하는 것을 두 번 연속 들으면서 연습을 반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잘 되지 않더라도 천천히 따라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더 좋아집니다.
Do you like fruit? Yes, I do. Do you like vegetables?
야채 좋아해?
Yes, I do.
음, 좋아.
Do you like fish?
생선 좋아?
No, I don't.
아니, 안 좋아.
Do you like bread?
빵 좋아?
No, I don't.
아니, 안 좋아.
Do you like cookies?
쿠키 좋아해?
Yes, I do.
음, 좋아해.
Do you like milk?
밀크 좋아해?
No, I don't.
아니, 안 좋아해.
Do you like fruit?
한 번 더.
Yes, I do.
과일 좋아?
Do you like vegetables?
좋아.
Yes, I do.
야채 좋아해?
Do you like fish?
네, 좋아요.
No, I don't.
아니요, 안 좋아요.
Do you like bread?
빵 좋아해?
No, I don't.
Do you like cookies?
쿠키 좋아해?
Yes, I do. Do you like milk? No, I don't.
우유 좋아해? No, I don't.
Do you like
이렇게 얘기를 했죠. 좋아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을 묻고 답하는 내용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서 묻고 답하는 내용들. I like bread. 나는 빵을 좋아해. 나는 어떤 음식을 좋아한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I like bread. 나는 뭐뭐 좋아해. 나는 빵을 좋아해. 나는 좋아하지 않아. 그러면은 I don't like. I don't like bread. 나는 빵을 좋아하지 않아. 오, 여기 like, 좋아한다는 거 앞에 don't만 붙이면 되네요. 되게 쉽죠? I don't like bread. 치킨을 좋아하지 않으면 I don't like chicken. 그 여기 밑에는 다 음식이었죠. 음식이 쭉 나왔죠. 자, 따라해 볼까요? Fish, 생선. I don't like fish. 나는 생선을 좋아하지 않아. 여기는 bread, 빵. 여기는 steak. I don't like steak. 나는 스테이크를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면은 I like steak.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curry, 카레, 치킨, 닭고기, vegetable, 야채, fruit, 과일, milk, 우유. 이렇게 음식들을 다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래가 나오죠. 여기 노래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너 우유 좋아해? 너 우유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두 번 나와요. 그래서 Yes, I do. 어, 좋아. I like milk. 나 우유 좋아. Oh yeah 하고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Do you like fish? 너 생선 좋아해? 생선 좋아해? 두 번 물어보죠. 그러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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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안 좋아한대요. 나 생선 좋아하지 않아. I don't like fish. 나 생선 좋아하지 않아. 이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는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샐러드 좋아해? 라고 두 번 물어보고 Yes, I do. I like salad. 나는 샐러드 좋아. 얌얌 하고 있죠? 냠냠. 그리고 Do you like bread? 너 빵 좋아? 하고 두 번 물어봐요. Do you like bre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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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아니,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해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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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고 있어요. I don't like bread. 여기까지 노래가 나오는데 노래가 조금 빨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세 번을 연속해서 들을 거예요. 세 번. 좀 빨라서 따라하기 조금 힘들 수 있어도 요거 내용을 알면은 우선은 따라하지 못하더라도 쭉쭉 이해하면서 들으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Yes, I do. I like milk. Oh, yes. Do you like fish? Do
Do you like fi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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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I don't like fish.
I don't like fish. 나 생선 좋아하지 않아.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Salad.
Yes, I do. I like salad.
Salad.
Yum, You like bread?
Yum, yum.
Do
You like bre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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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I don't.
I don't like bread.
I don't like bread. 자, 한 번 더 듣겠습니다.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시, 시, 시작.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Yes, I do. I like milk.
I like milk.
Yes. Do you like fish? Do you like fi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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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I don't like fish.
Fish. I don't like fish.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Yes, I do. I like salad.
Yum, yum.
Do you like bread? Do you like bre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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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I don't like bread.
I don't like bread. 나는 빵 좋아하지 않아. 한 번 더, 한 번 더 듣겠습니다. 좀 익숙해졌죠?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Yes, I do. I like milk. Oh, yes. Do you like fish? Do you like fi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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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I don't like fish. 나는 생선 좋아하지 않아. Salad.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Yes, I do. I like salad.
Yum, yum.
Do you like bread? Do you like bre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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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I don't like bread.
I don't like bread. 자, 여기까지 같이 들어봤습니다. 노래 재밌죠? 자, 정리할게요. 여기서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음식을 묻고 답하는 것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Do you like bread? 너 빵 좋아하니? Yes, I do. 네, 좋아요. No, I don't. 아니요, 좋아하지 않아요. I like bread. 나는 빵이 좋아. I don't like bread. 나는 빵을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좋다, 좋아하지 않다. Don't like, like 이렇게 써서 표현하는 것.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나왔던 단어들 한 번 더 정리할게요. Bread, 빵. Fish, 생선. Milk, 우유. Salad, 샐러드. Steak, 스테이크. Juice, 주스.
치킨, 닭고기, 쿠키, 쿠키, pie, 파이, curry, 카레, vegetable, 야채, fruit, 과일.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아, 이 학기에도 또 열심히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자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